야, 아줌마 잘하라고 나한테.
함께하는 브이로그 재밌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 오늘도 아이짱과
아무튼 초코가 좋아요.
재밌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
안녕하세요, 아이짱입니다. 우리가 오늘 결혼기념일 벌써 2주 됐습니다. 와, 어디 나라 갈까 많이 고민했는데 제일 비행기가 <laughs> 싼 일본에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기념일이라서 좀 좋은 스시가게 예약했거든요. 같이 가볼까요? Let's go.
2주년 축하.
어때? 너무 맛있어.
역시 일본 나마비는 뭐 알다시피 아시죠? 네.
マダイですね。
はーい。
진짜 진짜 맛있다.
이거 녹아요.
失礼します。すいません。生きてました。
와, 미쳤다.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니혼슈 시켰고요. 네, 그래서 와이프랑 한 잔씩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마시기 쉽다.
음.
맛있어.
아, 너무 맛있었다, 그지?
아, 너무 맛있었어. 행복해.
응.
아, 맛있었어?
응.
우리 남편이 행복해 보여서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고, 일단 저희가 이번에 여기 텐진에 새로운 쇼핑몰이 생겼다고 해서 와봤는데 원빌? 네, 원빌딩이라고 하는 곳이고, 그 다음에 오늘 제가 큰맘 먹고 선물 하나 사주려고 합니다.
금마모토? 금마모토 선물?
큰맘 먹고.
아, はい。お願いします。 자, 가자. 그러네, 그러네, 맞아.
진짜 めっちゃおしゃれなんだけど.
아무튼 후쿠오카 좋아요. 1시간 거리니까 너무 좋지.
아까 말한 대로 우리 와이프 선물 사주러 왔습니다.
<laughs> 좋은 거 있으면 좋겠다.
어쨌든 간에 네, 와이프한테 좋은 거 사줬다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막 비싼 것까지는 사준 적이 없는 것 같아서 네, 이번에 결혼 2주년 기념일로 제가 한번 큰맘 먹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 아니, 이런 거 해주는 게 처음이 아니야?
처음이긴 하네.
고마워요. 예쁜 지갑이었어. 그래서 오래 쓰고 남편한테 잘 할게요.
<laughs>
아, 좋아. 너무 좋아. 갑자기 기분이 확 올라갔어.
아가씨, 아가씨 아니지? 야, 아줌마 잘하라고 나한테.
하하하하하. 죽고 싶어?
<laughs> 결혼했으면 아줌마지.
뭐래? 취소해요.
알았어.
이쁜 언니야, 나는.
알았어, 이쁜 언니.
はい.
잘해.
잘 할 거야. 마사지도 많이 해주고 맛있는 요리도 많이 해줄 거야.
여러분.
따랑. 너무 좋아. 어떤 거 사준지 꼭 보여줄게요.
아이챤네루.
짜잔. オープンしてお見せしたいと思います。わー、ボックスも可愛いですね。짜란。 저는 이 색깔로 골랐어요. 짜란. 너무 예뻐. 그리고 소재가 미쳤어요. 이 색깔도 마음에 들었고 이 스티치 여기 라인이 색깔 다르잖아. 이게 너무 이뻐. 남편이 사주니까 너무 기분 좋아요. 우리 남편! 아, 고마워요.
<laughs> 그래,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지내자.
はいはい. 그래, 그러자. 大切に使います。ありがとう。
なくさないでよ.
<laughs> なくさないし、私の財布連絡ください。 <laughs> 見つけた人、出てきてください。お願いします。はい。
아이챤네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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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챤.